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코로나십구 먹는 치료제 팍스로비드 투여 사십 대 기저질환자까지 확대 관련 뉴스입니다. 방역당국은 이십일일부터 코로나십구 먹는 치료제 팍스로비드의 투여 대상을 사십 대 기저질환자까지 가능하도록 연령 범위를 확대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기저질환자의 범위는 일부 조정의 투여 대상자의 범위를 체질량지수 이십오 이상에서 삼십 이상으로 변경의 위험도 높은 환자에게 투여를 집중할 방침입니다. 또한 오는 이십오일부터는 호흡기 클리닉과 호흡기 진료 지정 의료기관에서도 먹는 치료제 처방이 가능하도록 처방기관을 확대해 치료제 처방의 접근성과 효율성을 높인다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꼭 필요한 환자에게 먹는 치료제가 적시에 투약이 될 수 있도록 발열 숨참 증상이 있는 경우 또는 예방접종을 완료하지 않은 육십 세 이상의 환자는 먹는 치료제를 우선 고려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이십일일 정례브리핑에서 먹는 치료제 초기 투여자 삼백육십사 명에 대한 치료 경과를 분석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정은경 본부장은 오 일간 이 약의 복용을 완료한 삼백오십이 명 중에 위중증 및 사망으로 진행한 경우는 없었다면서 개별 설문조사에 응한 복용 완료자 삼백일 명 중 팔십일 점 일 퍼센트는 호흡기 인후통 등 코로나십구 증상이 호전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증상 호전 응답자 중 팔십일 점 오 퍼센트는 복용을 시작한 지 삼 일 이내 호전됐다면서 다만 복용자의 칠십삼 점 팔 퍼센트가 쓴맛 등 미각 변화의 증상을 경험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 칠십오 점 육 퍼센트는 복용 완료 후 삼 일 이내 불편 증상이 소실됐고 복용 완료자 중 팔십구 점 사 퍼센트는 주변에 다른 코로나십구 환자가 있을 경우 팍스로비드 복용을 추천하겠다는 의향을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팍스로비드를 처방받은 환자들의 긍정적 반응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정 본부장은 현장에서 약제가 필요한 환자에게 적극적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관심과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속적으로 고위험군에 먹는 치료제가 조기에 투약될 수 있도록 투약 관리를 해나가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